첫 번째 뉴스 벌써 나왔네요. 자, 한밤 공포의 추격전입니다. 자, 사반 가족께서 큰 봉변을 당하셨다면서 제보해 주신 영상인데요. 상황 직접 듣고 가시죠.
방금 뭔 소리냐고.
아저씨가, 어떤 아저씨가. 에? 112에다 신고해. 왜? 도와주세요!
야, 엄마 어디야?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아저씨 도와주세요!
자, 이 상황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죠. 괴한에 쫓기는 여성. 지금 차를 향해서 손을 내밀지만 차들은 그냥 쉥 하고 갑니다. 자, 괴한과 점점 거리가 가까워지자 반대편 차도로 달립니다. 역시 도움을 요청하지만 이 차는 지금 문을 열어줬고요. 지금 차에 탔습니다. 자, 간신히 괴한의 추격을 벗어나는 장면까지 나왔습니다. 자, 빨간 원이 앞서 들으신 그 어머니시고요. 뒤에 파란 원이 그 괴한입니다. 자, 저 남성 왜 쫓아왔고 궁금하고 어머님 그리고 제보자인 따님도 많이 놀랐을 것 같은데 저 괴한은 어떻게 지금 잡혔습니까?
네, 일단 잡혔고요. 저 쫓기던 여성이 제보자의 어머니입니다. 지난 5일 밤 10시 11분쯤에 운동을 마치고 이 전남 여수 장수산 인근을 지나가던 중에 이 괴한으로부터 위협을 당한 사건입니다. 이 해당 남성은요, 제보자의 어머니에게 가방을 두고 가지 않으면 죽이겠다라고 하면서 쫓아왔다고 합니다. 이에 이 어머니가 반대편 차도로 도망가서요, 정차돼 있던 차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차량들은 다 무시를 했고 겨우 다른 운전자가 문을 열어줘서 도와줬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어머니가 차량에 탄 뒤에도요, 괴한이 주유소 인근에서 이 현수막에 거는 봉이 있습니다. 그 봉을 들고서 계속 보고 있었다고 합니다. 이 어머니를 도운 운전자가 차에서 내리니까 그제서야 도주를 했고요. 결국 경찰에게 체포돼서 특수협박죄로 구속 송치가 된 상황입니다.
자, 승 의원님, 그런데 이 괴한 이전에도 똑같은 일을 벌였다고 하는데, 아니 그러면 이전에는 어떻게 해서 풀려나게 됐던 거예요?
사실 그 부분이 저도 굉장히 머릿속에서 여러 가지 생각을 하게 하는 건데요. 지난 2일에 있었던 사건입니다. 여수 삼거리 주유소에서 똑같은 어떤 사건에서 또 여성을 따라가는 과정에서 이번에는 주유소에서 이 여성을 이제 숨겨줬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뭐 특별한 일이 없고 경찰이 이런 이야기를 했다라고 하는데요. 가해 남성이 혼자 살고 형편도 어려워 보상받기 힘드니 뭐 자비로 치료해야 된다. 이 얘기를 왜 피해자에게 했는지 저는 사실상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고, 이 피해자 입장에서는 가면 두 번째 2일 날 제대로 수사를 해서 구속이 되었다면 지금 어머니가 이런 일을 당하지 않았을 텐데 이런 일을 당했다고 굉장히 화를 내시고, 전 첫 번째 이게 특수협박이거든요.
예.
특수협박으로 구속영장이 아니라 이 강도 중에 특수강도도 있습니다. 특수강도도 있고 강도는 강도 예비도 가능한데 이런 사건이 있을 때 경찰은 좀 제대로 이 사람에게 어떠한 죄명을 제대로 적용할지, 강도 예비도 7년이 아니고 특수협박도 7년이 하지만 어떤 범죄로 어떻게 처벌하는지가 그 사람의 그 어떤 행위 태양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있어서 피해자의 시선에서 이 사건이 어떻게 적용될지도 다시 한번 고민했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두 번째 뉴스 이어가죠. 앙심 품고 편의점 박살입니다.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보시죠. 자, 경남 거제시의 한 편의점입니다. 그런데 잠시만요. 그런데 갑자기 어유, 와우. 어유 세상에. 갑자기 차가 돌진을 했고요. 편의점 속으로. 이제 차에서 운전자가 내릴 텐데요. 자, 운전자가 내려서 지금 계산대 안으로 들어가더니 편의점 점주를 붙잡고 폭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자, 주변 사람들이 아저씨 그러지 마세요라고 말리고 있지만 그러든지 말든지 하지만 그래도 경찰이 와서 나오라 하니 그 경찰의 말은 잘 듣는 저 돌진남. 자, 소장님, 편의점 꽝 했을 때만 해도 저는 급발진 사고인가 했는데 사람 때린 거 보니까 아닙니다.
네. 네.
무슨 일입니까, 이거?
네, 정말 사람이 크게 다칠 뻔했는데요. 위험했으나 다행히 다치진 않았지만 앙심에 의한 보복 사건입니다. 14일 밤 10시에 거제도 편의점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40대 남성이 음주 상태로 편의점 돌진했고요. 왜 그런가 했더니 예전에 아이스크림을 살 때 비닐봉지를 주인이 주지를 않았대요. 그러니까 그거에 화가 나가지고 그 주인한테 침을 뱉었다고 합니다.
아유.
주인이 너무 화가 나가지고 경찰에 이제 신고를 했고 그때 합의를 해주지를 않았대요. 그거에 화가 나가지고 내가 돌진한 거 맞다라고 이제 시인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경찰은 가해 남성을 특수재물손괴 혐의 및 폭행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방침이라고 합니다.
박 변호사님, 저 편의점 점주분께서 저희한테 이럴 때 어떻게 저는 보상을 받을 수 있느냐 물어보셨어요.
일단은 형사적으로 이제 특수재물손괴죄로 입건을 지금 했다고 하는데 특수재물손괴, 자동차 같은 거 이용해가지고 물건을 좀 손괴했죠.
억울해하시면서.
전 그 이상으로 보입니다. 살인미수에 지금 가깝다고 봐야 될 것 같거든요. 저 정도 운전해서 사람을 치면 충분히 죽을 수 있다. 죽어도 괜찮다라는 최소한 미필적 고의가 아닌가 생각이 들고 또 보복범죄예요.
아유, 그럼요.
특가법상의 보복범죄가 적용될 수 있는 중대한 지금 범죄를 저지른 상황이고 다만 이제 이 사람이 변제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그러면 이 사람을 대상으로 민사적으로 손해배상이나 뭐 받을 수가 있는데 만약 변제할 능력이 없다 그러면 혹시나 보험에 가입돼 있으면 보험을 통해서 보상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변호사를 선임해서 대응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거는 뭐 사실 너무 명백하기 때문에 굳이 변호사가 없어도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세 번째 뉴스 이어가죠.
제발 무조건 직진해입니다. 갑자기 후진하는 차량들에게 어떤 이유가 있었을까요? 영상 보시죠. 자, 제한 속도 70에 맞춰서 잘 달리는 블박차. 지금까지 문제 없는데요. 자, 저기 보니까 뭐야 저거? 후진 왜 후진해?
오!
아유 꽝! 아유 세상에. 아니 거기서 후진을 하면 어떡해? 승현님, 아니 왜 이렇게 몰입을 해서 보고 계세요?
예. 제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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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놀래가지고 지금만 보고 있었는데 저 차량이 왜 후진을 했는가 하면 지금 우리 시청자 여러분 보시면 바로 앞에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하나 지금 보이시죠? 저게 휴게소 들어가는 길인데 휴게소를 지나쳤다는 거예요. 휴게소를 지나쳤기 때문에 나는 휴게소로 들어가야 돼. 후진을 해서라도 가야 돼. 라고 후진을 했다는데 후진하는 그 모습도 다른 차선까지 들어와서 후진하는 거니까 후진도 운전도 제대로 못했는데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앞에도 다른 휴게소가 있습니다.
아이고.
절대로 지나치고 난 다음에 뒤로 후진해서 휴게소 가시는 일은 어떠한 이유에도 어떠한 변명도 통하지 않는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예. 또 다른 영상 준비했습니다. 보시죠. 자, 이곳은 고속도로 램프 구간 잘 달리고 있어요. 그런데 저거, 아이고, 오! 오! 차가 휙 돌았습니다. 아, 박 변호사님.
그렇죠.
후진하는 차량을 보고 경적을 팍 울렸더니 더 빠르게 와가지고 충돌했어요.
마찬가지입니다. 램프로 들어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후진해서 들어가려고 저런 생각을 왜 하는지 모르겠는데 오히려 빵 하니까 엑셀을 더 밟은 것 같고 가속 페달을.
하하.
그러다 보니까 크게 추돌해서 사고가 난 상황인데 트럭은 지금 많이 파손이 돼서 한 달 정도 쉬어야 되는 상황이라 합니다.
아이고.
뭐 저런 경우는 고속도로에서 후진할 수 있다? 자동차 전용도로에서 후진할 수 있다? 누가 그렇게 하던데요? 아무도 안 됩니다. 100대 0입니다.
예.
이거는 뭐 더 얘기할 것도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렇군요.
저렇게 오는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네 번째 뉴스 이어가죠. 노엘 또 선 넘은 가사입니다. 자, 본의 아니게 사건 반장에서 참 자주 전해드리는 래퍼 노엘 장용준 씨. 자, 그런데 이번엔 본인의 디스곡이 또 한 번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잠깐 듣고 가시죠.
내가 들이대도 쳐바르시 뱀뱀 sneak this 내 발로 걸어 나오면서 어디다 대고 이간질 전두환 시대였다면 니가 나 건드리면 같이 바로 지하실 니네가
전두환 시대였다면 니가 나 건드리면 같이 바로 지하실 니네가.
아, 그렇군요. 어우, 전두환 시대였다면 네가 나 건드리면 지하실 간다. 이게 무슨 얘기죠, 이게?
네, 저게 다른 래퍼를 저격하는 이른바 디스곡이었습니다. 이게 지난 13일에 이 노엘 씨가요, 음원을 자유롭게 올릴 수 있는 사운드 클라우드에 공개한 신곡이었는데요. 강강강이라는 노래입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이 과거에 래퍼 플리키뱅 씨가 이 자신의 음주운전이나 경찰관 폭행 같은 이 과거 잘못들을 저격한 바가 있는데 이거에 되레 맞서서 비난하는 디스곡을 선보인 겁니다. 그런데 가사 중에서 전두환 시대였다면 네가 나 건드리면 가지 바로 지하실이라는 부분이 논란이 된 겁니다.
이를 두고 이 노엘 씨가요, 국회의원인 이 아버지의 권력을 과시함과 동시에 또 군부 독재 피해자들과 국민들을 조롱했다 이러면서 비판을 받고 있는 부분인데 이 문제가 된 곡은 현재 삭제가 됐습니다. 그리고 노엘 씨는 자신의 SNS 계정을 닫아놓은 상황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부친이 국민의힘 장제원 의원이니까 50대 같으면 날 디스한 넌 뼈도 못 추렸어. 바로 남영동이야, 뭐 남산이야, 뭐 이런 의미인 것 같은데 뭐 들으신 것처럼 본인도 그 부분을 삭제하고 SNS도 닫았다는 거 보면 아하, 이건 나의 실수다 판단을 했던 모양이네요. 자, 저는 그동안 이 노엘 씨 소식을 전하면서 누구 아들이다 이런 얘기를 가급적 하지 않았습니다. 노엘 씨도 이젠 성인이 됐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오늘 이 논란은 아버지 장제원 의원을 언급하지 않고는 그 발언의 맥락이 이해될 수 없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다음 뉴스도 이어가죠. 예, 반말하는 손 아래 시누이입니다. 자, 어떤 사연일까요?
네, 말 그대로 반말을 하는 시누이 때문에 고민이다라는 이 새언니의 사연인데요. 이 시누는 나이가 많다는 이유로 오빠의 아내인 글쓴이 자신에게 이름을 부르고 반말을 한다고 합니다. 또 글쓴이 본인은 시누에게 언니라고 부르면서 꼬박꼬박 존댓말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런 호칭이 좀 잘못됐다고 생각을 해서 이 글쓴이가 시누에게 호칭을 똑바로 하고 존대를 써달라 이렇게 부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시누이가 갑자기 인성을 들먹이면서 살면서 만난 사람 중 최악이다 이렇게 화를 낸 겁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이 남편과 시부모님들은 둘이서 해결할 일이라면서 발을 빼고 있다고 하고요. 이 글쓴이인 새언니는 호칭과 존대 문제 이거 개선되지 않으면 앞으로 만나지 않겠다 이렇게 선언을 한 상황입니다.
아, 그렇군요. 자, 기다리고 기다리셨던 Put Your Hands Up 타임. 우리 가족 여러분들도 채팅창에 OX로 함께 참여해 보시죠. 먼저 새언니입니다. 아니 아가씨, 아무리 나이가 많아도 나는 네 오빠 와이프예요. 부부는 일심동체. 그러니까 너도 나보다 나이가 많아도 새언니라고 불러. 동그라미. 이런 처음부터 이렇게 올 동그라미면 재미가 없는데. 알겠습니다. 박 변호사님 동그라미 맞죠?
아, 이걸 어떻게 이걸 할 수가 없어.
아, 예.
이걸 하고 싶어도 내 어지간하면 바꾼 소수 의견 내는데요.
아, 네.
이거는 뭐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아, 진짜? 자, 그럼 시누이의 얘기도 한번 들어보세요. 자, 다음은 시누이입니다. 그래, 좋아. 내가 막 봐줘서 새언니라고는 해줄게. 근데 말은 놓을 거야. 어디서 어린 게 어른한테 확 너 오빠만 아니었으면 뼈도 못 추렸어.
이걸 어떻게 들어요?
<laughs> 아, 제가 그러니까 약간 좀 재미를 위해서 좀 이 워딩을 자극적으로 뽑아보긴 했는데 일단 뭐 승현님부터 한 말씀씩.
<laughs>
뭐 저는 첫 번째, 네가 반말하면 나도 반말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남편한테 나를 선택할래, 동생을 선택할래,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라 라고 말하고 저는 끝까지 반말할 것 같은데 저하고는 또 생각이 다르신 또 이렇게 그 말씀을 하시니까 어차피 우리나라는 장유유서의 나라고 그다음에 가족 예의가 있는 나라입니다. 동방예의지국이면 예의지국에 맞게 스스로 같은 호칭을 썼으면 좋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저희 처남이 저보다 나이가 훨씬 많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한테 깍듯하게 합니다. 아주 깍듯하게 합니다.
깍듯하게 반말하세요? <laughs> 아, 그러시구나.
<laughs> 깍듯하게 존댓말합니다.
자, 소장님.
네, 이 문제 뭐 우리 다 알고 있잖아요. 나이만이 그 사람의 어떤 서열을 판단할 수는 없잖아요. 집안도 그렇고 회사도 그렇고 뭐 남자분들 늘 얘기하는 군대도 그렇고 예, 나이만이 그 사람 반말을 하고 나이가 많으면 반말하고 적으면 반말을 듣고 이거는 아니죠. 집안에 질서가 있기 때문에 서로 존대할 수 있는 좋은 중간의 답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진짜 이 시누이하고 또 새언니의 관계가 이 보통 동창 친구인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도 또 존대를 하더라고요.
존대해야 되죠.
예.
왜냐하면 가족 관계이긴 하지만 오빠의 부인이 되는 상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좀 전 가장 눈에 띄는 게 인성 얘기를 한다는 게 말이 안 되죠. 인성은 당신이 잘못됐어요.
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어디서 인성 잘못됐다고 인간성 잘못됐다고 그런 얘기 하는지 그런 부분은 정말로 조심을 해야 되는데 오히려 서로 서로 뭐 존대를 한다든지 본인이 존대를 하고 뭐 새언니가 반말해도 사실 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뭐 그것도 뭐 다르게 볼 수 있겠지만 인성 건드리면서 최악의 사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말도 안 됩니다.
소장님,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이 남편과 시어머니는 니들이 알아서 해 했다잖아요.
제가 딱 그 얘기하고 싶었는데 아까 얘기 못하고 넘어가서 살짝 아쉬웠거든요. <laughs> 남편이나 시어머니께서 이렇게 나오면 이거 부부 갈등을 조장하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정리를 해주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남편이든 시어머니든 그 시누이한테 아 그래도 이 올케 언니한테 그렇게 해서는 안 되니까 서로 존대하는 것이 좋다. 뭐 얘기해 좋다 아니다 이런 얘기를 해야 될 때는 해야 하는 거죠.
자, 이 기자, 우리 가족 여러분들 반응도 좀 전해주세요.
네, 일단 찍님은요. 우리 신우도 반말해요, 짜증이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아, 진짜? 아이고, 이런.
짱조아님은 안 봐야지 그냥 가지 마세요 하셨습니다. 또 이게 서로 원만하게 집안에서 합의를 해야 할 것 같은 게 최영금님은 우리 집은 서로 아직도 높임, 우린 60대라고 말씀하셨는데 HG님은 우리 엄마도 50대 넘었는데 고모랑 친해서 서로 반말합니다라고도 말씀하셨습니다.
오. 아직 안 끝났습니다. 이거 눌러주세요.